LG와 삼성 냉장고를 비교 분석합니다. 용량별 추천과 설치, 필터, 액세서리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냉장고 선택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의 LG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냉장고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860L 대용량의 4도어, 메탈 소재로 주방 품격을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26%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charcoal grey 색상의 캐리어 클라윈드 피트인 4도어 냉장고가 멋진 주방을 완성해줄 거예요. 436L 넉넉한 용량으로 신선함을 가득 채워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LG전자 정품 무빙 아이스 메이커 얼음틀로 시원함을 더하세요. 4분의 3도어 냉장고에 딱 맞는 이 제품은 20,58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편리하게 얼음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 정품 정수 필터로 냉장고 물맛을 더욱 깨끗하게 4분의 3도어 냉장고에 적합한 HAFIN1 EXP 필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HJ솔B 증정 혜택까지 쾌적한 냉장고 생활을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삼성 냉장고의 오른쪽 병꽂이, 이젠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 정품 부품으로 냉장고를 더욱 편리하게 신선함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